흙수저 탈출? 2026년에 자수성가 운 터지는 관상 특징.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방입니다. 운은 얼굴에 써져 있습니다. 관상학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학문입니다. 얼굴에서 운명을 읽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보입니다. 재물, 명예, 건강, 수명까지 알 수 있습니다. 2026년에 유독 빛이 나고 기운이 살아나는 관상이 따로 있습니다. 어떤 얼굴 특징을 가진 분들이 대박날까요? 오늘은 거울 속 내 모습에서 재물과 명예의 징조를 찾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없던 복도 만들어내는 2026년 맞춤형 관상 메이크업과 표정관리법까지 모두 챙겨가세요. 먼저 관상학의 기본을 알아야 합니다. 얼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상정은 이마입니다. 15세에서 30세의 운을 봅니다. 중정은 눈썹에서 코끝까지입니다. 31세에서 50세의 운입니다. 하정은 인중에서 턱까지입니다. 51세 이후의 운을 봅니다. 오관도 중요합니다. 귀, 눈썹, 눈, 코, 입입니다. 각각 채천관, 보수관, 감찰관, 심판관, 출납관이라 부릅니다. 오관이 단정하고 균형 잡혀야 좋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화의 해입니다. 화는 밝음, 빠름, 뜨거움을 상징합니다. 얼굴에서 화의 기운을 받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부위가 좋으면 2026년에 대박납니다. 이제 대박 관상 특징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째, 이마가 넓고 밝은 사람. 이마는 하늘입니다. 조상, 부모, 윗사람을 나타냅니다. 지혜와 총명함을 봅니다. 2026년에는 특히 이마가 중요합니다. 화의 기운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좋은 이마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넓습니다. 높습니다. 둥글고 부드럽습니다. 잔주름이 없습니다. 피부가 맑고 윤기가 납니다. 이런 이마를 가진 분은 2026년에 승진합니다. 시험에 합격합니다. 윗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귀인을 만납니다. 명예를 얻습니다. 이마가 좁거나 함몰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머리를 올리십시오. 이마를 드러내십시오. 앞머리로 가리지 마십시오. 이마 마사지를 하십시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윤기가 납니다. 메이크업으로 밝게 하십시오. 하이라이터를 이마 중앙에 바르십시오. 빛이 나게 하십시오. 어두운 색 파운데이션은 피하십시오. 둘째, 눈이 빛나는 사람. 눈은 마음의 창입니다. 정신과 의지를 봅니다. 감찰관이라 불립니다. 사람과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좋은 눈의 특징입니다. 맑습니다. 초롱초롱합니다. 눈빛이 강합니다. 검은 자위가 또렷합니다. 흰 자위가 깨끗합니다. 눈꼬리가 약간 올라갑니다. 2026년에는 특히 눈빛이 중요합니다. 병오의 화가 빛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눈이 빛나는 사람은 기회를 잡습니다. 통찰력이 뛰어납니다. 판단을 잘합니다. 투자에 성공합니다. 눈이 흐리거나 초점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충분히 주무십시오. 눈의 피로를 풀으십시오. 스마트폰을 줄이십시오. 눈 운동을 하십시오. 안약을 넣으십시오. 맑고 촉촉하게 유지하십시오.
눈 화장을 깔끔하게 하십시오. 과하지 않게 하십시오. 눈매 교정 메이크업을 배우십시오. 무엇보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당당하게 사람을 바라보십시오. 눈을 피하지 마십시오. 눈빛에 힘을 주십시오. 셋째, 코가 우뚝한 사람. 코는 재물의 궁입니다. 심판관입니다. 자존심과 재산을 봅니다. 높고 곧으면 부자가 됩니다. 좋은 코의 특징입니다. 높습니다. 콧대가 곧습니다. 콧방울이 두툼합니다. 콧구멍이 보이지 않습니다. 코끝이 둥글고 살이 있습니다. 2026년에 코가 좋은 사람은 재물이 폭발합니다. 사업이 번창합니다. 월급이 오릅니다. 부동산이 오릅니다. 투자가 성공합니다. 복권에 당첨됩니다. 코가 낮거나 콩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코 마사지를 하십시오. 콧대를 따라 위아래로 문지르십시오. 조금씩 높아집니다. 메이크업으로 보완하십시오. 노즈 섀도우를 사용하십시오. 콧대를 강조하십시오. 하이라이터를 콧등에 바르십시오. 높아 보입니다. 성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코는 얼굴의 중심입니다. 코가 달라지면 인상이 바뀝니다. 운도 바뀝니다. 다만 신중하십시오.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넷째, 입이 크고 입술이 도톰한 사람. 입은 출납관입니다. 재물의 출입을 관리합니다. 먹고 말하는 곳입니다. 복록을 봅니다. 좋은 입의 특징입니다. 적당히 큽니다. 입술이 두툼합니다. 색이 붉습니다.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치아가 고릅니다. 하얗습니다. 2026년에 입이 좋은 사람은 먹고 사는 걱정이 없습니다. 복록이 많습니다. 음식, 술을 대접받습니다. 좋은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말재주로 돈을 법니다. 입이 작거나 얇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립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십시오. 입술을 강조하십시오. 오버립으로 그리십시오. 볼륨 립스틱을 사용하십시오. 웃으십시오. 많이 웃으십시오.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웃는 얼굴에 복이 옵니다. 웃음은 최고의 메이크업입니다. 말을 긍정적으로 하십시오. 좋은 말을 하십시오. 칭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말이 복을 부릅니다. 다섯째, 귀가 크고 두터운 사람. 귀는 채천관입니다. 선조의 덕을 봅니다. 수명과 복을 나타냅니다. 귀가 좋으면 장수하고 부자가 됩니다. 좋은 귀의 특징입니다. 큽니다. 두툼합니다. 귓볼이 길게 내려옵니다. 살이 많습니다. 색이 밝습니다. 얼굴보다 약간 뒤에 붙어 있습니다. 2026년에 귀가 좋은 사람은 조상의 음덕을 받습니다. 유산을 받거나 땅을 물려받습니다. 선대의 복으로 큰 일을 성취합니다. 하늘이 돕습니다. 귀가 작거나 얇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귀 마사지를 하십시오. 귓볼을 당기십시오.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조금씩 커집니다. 귀걸이를 하십시오. 특히 긴 귀걸이가 좋습니다. 귓볼을 늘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금이나 옥 귀걸이가 재물을 부릅니다. 조상께 제사를 잘 지내십시오. 성묘하십시오. 조상을 공경하십시오. 음덕이 쌓입니다. 여섯째, 턱이 둥글고 풍만한 사람. 턱은 말년운입니다. 노후를 봅니다. 집과 땅을 나타냅니다. 부동산운입니다. 좋은 턱의 특징입니다. 둥글고 넉넉합니다. 살이 있습니다. 이중턱이 약간 있어도 좋습니다. 꺾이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2026년에 턱이 좋은 사람은 부동산운이 좋습니다. 집을 삽니다. 땅을 삽니다. 값이 오릅니다. 전세금을 올려받습니다. 임대 수입이 늘어납니다. 턱이 뾰족하거나 빈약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살을 찌우십시오. 너무 마르지 마십시오. 적당한 체중을 유지하십시오. 얼굴에 살이 있어야 복이 옵니다. 턱 운동을 하십시오. 입을 크게 벌렸다 다물으십시오. 턱 근육을 발달시키십시오. 매일 하십시오. 메이크업으로 음영을 주십시오. 쉐딩으로 턱선을 부드럽게 만드십시오. 각지지 않게 하십시오. 일곱째, 광대뼈가 적당한 사람. 광대뼈는 권력을 나타냅니다. 리더십과 추진력을 봅니다. 적당히 나와야 좋습니다. 좋은 광대뼈입니다. 너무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살로 덮여 있습니다. 부드럽습니다. 윤기가 납니다. 2026년에 광대뼈가 좋은 사람은 승진합니다. 팀장, 부장이 됩니다. 사업을 확장합니다. 리더가 됩니다. 권한을 갖습니다. 광대뼈가 너무 튀어나온 사람은 조심하십시오. 독선적이 됩니다. 사람들이 무서워합니다. 외로워집니다. 부드러운 성격을 만드십시오. 광대뼈가 없는 사람은 추진력이 약합니다. 결단을 못 내립니다. 리더십을 키우십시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메이크업으로 조절하십시오. 튀어나왔으면 어둡게 하십시오. 들어갔으면 밝게 하십시오. 균형을 맞추십시오. 여덟째, 얼굴 전체의 균형과 윤기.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균형입니다. 오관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느 한 곳만 좋아서는 안 됩니다. 전체가 어우러져야 합니다. 윤기도 중요합니다. 얼굴에 기름기가 있어야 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복이 없습니다. 적당히 촉촉해야 합니다. 빛이 나야 합니다. 2026년에는 특히 얼굴이 밝아야 합니다. 병오의 화가 비치기 때문입니다. 어둡고 칙칙하면 안 됩니다. 환하고 맑아야 합니다. 피부 관리를 하십시오. 세안을 깨끗이 하십시오. 보습을 충분히 하십시오. 자외선 차단하십시오. 정기적으로 관리받으십시오. 충분히 주무십시오.
잠이 최고의 화장품입니다. 7시간 이상 주무십시오. 피부가 재생됩니다. 윤기가 납니다. 물을 많이 마시십시오. 하루 2리터 이상 드십시오. 몸에서 독소가 빠집니다. 피부가 맑아집니다. 관상 메이크업 비법. 이제 2026년 맞춤형 관상 메이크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밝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십시오. 한 톤 밝게 하십시오. 환하게 보입니다. 화의 기운을 받습니다. 둘째, 하이라이터를 적극 사용하십시오. 이마, 코, 광대, 턱에 바르십시오. 빛나게 하십시오. 입체감을 주십시오. 셋째, 눈 화장을 강조하십시오. 아이라인을 또렷하게 그으십시오. 마스카라를 충분히 바르십시오. 눈빛을 살리십시오. 넷째, 입술을 붉게 하십시오. 선명한 립스틱을 바르십시오. 화의 색인 붉은색이 좋습니다. 생기가 돕니다. 다섯째, 블러셔를 사용하십시오. 볼에 살짝 발라주십시오. 혈색을 좋게 합니다. 건강해 보입니다. 여섯째, 눈썹을 정돈하십시오. 보수관입니다. 깔끔하게 다듬으십시오. 너무 가늘지 않게 하십시오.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일곱째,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과하면 역효과입니다. 본인의 장점을 살리십시오. 단점은 가리십시오. 표정 관리법. 관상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만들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표정이 굳으면 그대로 됩니다. 좋은 표정을 자주 지으면 좋은 관상이 됩니다. 첫째, 웃으십시오. 가장 중요합니다. 많이 웃으십시오. 억지로라도 웃으십시오. 웃는 얼굴이 복받는 얼굴입니다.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주름도 좋은 곳에 생깁니다. 둘째, 찌푸리지 마십시오. 미간을 펴십시오. 눈썹 사이 주름이 흉입니다. 액운을 부릅니다. 의식적으로 이마를 펴십시오. 셋째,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마음이 얼굴에 나타납니다. 밝게 생각하면 얼굴이 밝아집니다. 어둡게 생각하면 어두워집니다. 넷째, 거울을 자주 보십시오. 내 표정을 확인하십시오. 좋은 표정을 연습하십시오. 미소 짓는 연습을 하십시오. 다섯째, 스트레스를 풀으십시오. 스트레스가 쌓이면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운동하십시오. 취미를 즐기십시오. 웃으십시오. 여섯째, 나쁜 습관을 고치십시오. 입을 삐죽거리거나 턱을 괴거나 한쪽으로 씹는 습관을 고치십시오. 얼굴이 틀어집니다. 일곱째, 얼굴 근육 운동을 하십시오. 아침 저녁으로 하십시오. 입을 크게 벌렸다 다물으십시오. 눈을 크게 떴다 감으십시오. 이마를 올렸다 내렸다 하십시오. 생활 습관으로 관상 개선하기. 관상은 생활 습관의 결과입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면 좋은 관상이 됩니다. 첫째, 규칙적으로 사십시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십시오. 규칙적으로 먹으십시오. 생체 리듬이 정상화됩니다. 얼굴이 맑아집니다. 둘째, 운동하십시오. 땀을 흘리십시오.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피부가 좋아집니다. 윤기가 납니다. 셋째, 건강하게 먹으십시오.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십시오. 물을 많이 마시십시오. 술, 담배를 줄이십시오. 몸이 건강해야 얼굴도 건강합니다. 넷째, 선한 일을 하십시오. 덕을 쌓으십시오. 베풀고 나누십시오. 착하게 살면 얼굴이 착해집니다. 관상이 좋아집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리십시오. 밝은 사람을 만나십시오. 웃는 사람을 만나십시오. 분위기가 전염됩니다. 얼굴도 밝아집니다. 실제 사례. A씨는 원래 이마가 좁았습니다. 항상 앞머리로 가렸습니다. 사주방 영상을 보고 이마를 드러냈습니다. 마사지를 했습니다. 6개월 후 승진했습니다. B씨는 눈빛이 흐렸습니다. 피곤하고 무기력했습니다. 충분히 자기 시작했습니다. 눈 운동을 했습니다. 눈이 맑아졌습니다. 좋은 투자 기회를 잡았습니다. C씨는 입꼬리가 내려갔습니다. 항상 불만스러워 보였습니다. 웃는 연습을 했습니다. 매일 거울 보며 웃었습니다. 3개월 후 입꼬리가 올라갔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인간관계가 좋아졌습니다. 주의사항, 관상이 전부는 아닙니다. 노력이 더 중요합니다. 타고난 관상이 나빠도 좋게 살면 바뀝니다. 좋은 관상을 타고나도 나쁘게 살면 나빠집니다. 과도한 성형은 피하십시오. 자연스러움을 잃으면 안 됩니다. 균형이 깨지면 오히려 나빠집니다. 신중하십시오. 관상만 믿고 노력 안 하면 안 됩니다. 일도 해야 합니다. 공부도 해야 합니다. 관상은 보조수단입니다. 미신에 빠지지 마십시오. 관상은 참고만 하십시오. 맹신하지 마십시오. 합리적으로 판단하십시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 대박 관상을 알아봤습니다. 넓은 이마, 빛나는 눈, 오뚝한 코, 도톰한 입술, 큰 귀, 둥근 턱, 적당한 광대뼈, 균형과 윤기가 좋습니다. 관상 메이크업으로 밝게 하고 하이라이터를 사용하고 눈과 입술을 강조하십시오. 웃고 찌푸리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거울을 보고 스트레스를 풀고 나쁜 습관을 고치고 얼굴 근육 운동을 하십시오. 규칙적으로 살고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고 선한 일을 하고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리십시오. 관상이 좋아집니다. 운이 좋아집니다. 2026년 여러분 모두 좋은 관상으로 대박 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얼굴에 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관상 고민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웃으세요. 감사합니다.